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예, 그리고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게 바로 나팔꽃입니다. 요게 지금 꽃잎이 보면 삼지창 모양으로 이렇게 포크처럼 되어 있죠. 요게 작은 토종 나팔꽃입니다. 그래서 나팔꽃이 이렇게 지금 오늘 저기 뭐죠? 말복인데 이렇게 많이 펴 있어요, 여기. 그래갖고 지나가다가 이렇게 또 파란 나팔꽃이 이렇게 세 송이가 있는 게 아니라 여기 한 100송이 이상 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송이만 이렇게 지금 모아 있는 부분을 이렇게 담아 드리고 있는데요. 예쁘죠? 아까 그 보라색보다는 꽃잎이 좀 작아요. 그래서 아까 걔는 이제 둥근잎 나팔꽃이고 얘는 뾰족한 그냥 나팔꽃입니다. 이게 토종입니다. 야, 예쁘죠? 나팔꽃이 이렇게 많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많이 펴 있죠. 색깔 아주 죽이죠, 아주. 감사합니다. 아, 나팔꽃이 이거는 작아요, 이렇게. 작습니다. 이렇게 삼지창 모양. 오케이. 파란 나팔꽃. 많이 펴 있어요. 이거 나팔꽃, 파란 나팔꽃 꽃밭이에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25년도 말복날 되겠습니다. 야따요. 꽃 좀 자세히 좀 봅시다. 예, 아. 예쁘다. 감사합니다.